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누리당 창당에 즈음하여 육군사관학교 전 구국동지회장 이두호 인사드립니다. 충성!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애국 동지 여러분, 태극물결의 애국심이 웅집된 새누리당 창당을 동지 여러분과 함께 축하하여 맞이했습니다. 회고하여 보면 지난 해 11월부터 5개월간 때로는 살을 에는 눈보라를 무릅쓰고 저 거짓 선동과 이에 편승한 촛불 주도세력의 체제 전복의 음모, 그리고 검찰의 짜 맞추기식 수사, 헌재의 위헌적 탄핵 결정과 최근의 대통령 구속 수감이 이르기까지 그 고비고비마다 의정 전사로서 목숨을 마다하지 않고 대한문 앞과 또는 헌재 앞으로 다가가서 원통하고 억울함을 호소하고 투쟁하여 왔습니다. 비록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간 목 놓아 외쳤던 함성은 메아리 없이 허공으로 사라져버린 느낌이 있습니다만은 마침내 오늘 애국시민의 눈물과 함성에 담겨진 뜻을 실천할 수 있는 당을 창당하게 이르렀습니다. 오늘 역사적 창당에 즈음하여 향후 우리 당에 나아갈 바를 여러분과 같이 생각하고 다짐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전국 반체제 세력의 척결에 의한 종합적인 로드맵을 조속히 수립하여 대선 전국에 우리의 지표를 던짐으로써 피해를 구분하여 이를 거부하는 것은 분명히 적이올시다, 여러분. 맞습니까?
우리는 최근 탄핵 정국에서 경험한 고통과 아픔을 역사 발전의 전환기로 삼느냐, 아니면 저들에게 70년간에 걸쳐서 갖고 온 우리 대한민국을 넘겨주느냐, 이러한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의 사명에 입각하여 제2건국의 신념으로 종북 반체제 세력의 척결을 위한 종합적인 로드맵을 수립할 것을 여러분한테 제청하는 바입니다. 다음은 진실규명은 역사적 관점에서 간단없이 추진해서 진실이 승리하는 모습을 온 국민에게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저들은 진실을 은폐하고 대통령을 탄핵했으며 탄핵했습니다마는 머지않아 기획 탄핵의 전모는 밝혀질 것입니다. 그리고 촛불 세력이 내세웠던 거짓 정의는 백일하에 나타날 것입니다. 나아가 북한의 핵개발에 국민을 속이고 거액의 자금을 지원한 사실, 5.18 실상 등 은폐될 진실을 파헤쳐 진정한 정의의 날개를 펴게 할 수 있는 우리 조국 대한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탄핵 과정뿐만 아니라 역사적 진실규명의 마지막 여생을 바칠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셋째, 박근혜 정부의 안보정책은 추호의 흔들림 없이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핵단추를 거머쥔 저 불안당 금정의 위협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하에서 사드 배치를 두고 왈가왈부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이러한 세력은 마땅히 배척되어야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상의 역사적 소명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모두 사직성의 각오로 실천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역사적 소명을 다할 때 우리 후세는 우리의 발자취를 명예혁명으로 기록할 것입니다. 그 경우에 조국 대한민국은 동방의 등불로 세계사에 찬란히 빛날 것입니다. 참으로 감람이 축사에 사용하십니다. 2017년 4월 5일 육군사관학교 총구국동지회장 이두호 감사합니다. 충성!